아멘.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주일 새벽 시간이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주일 새벽에 우리나라를 무력으로 통일시키기 위하여, 무력으로 공산주의로 우리나라를 통일시키기 위하여서 당시 소련제 탱크와 무기로 무장한 북한군은 불법 남침을 강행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3년 동안의 동족 상단의 비극적인 6.25 한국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극은 3년의 전쟁 그 시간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날까지 이 땅의 수많은 실향민 분들의 눈물로 이어지고 있고, 자유를 잃어버린 채 절망과 고통 속에서 그리고 독재자의 억압 속에 살아가야만 하는 북녘 땅의 북한 동포들의 깊은 한숨과 눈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쟁의 포성이 멈추어진 지 꽤 시간이 흘렀지만 6.25 전쟁을 치루었던 세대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가고 계시고, 전쟁의 참혹한 비극을 겪어보지 못한 세대는 도대체 전쟁을 경험했던 세대의 아픔과 그들의 고통이 어떠했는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6.25는 우리의 기억 속에서 점점 희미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997년도 6월의 어느 날 한 방송사에서 방영했던 뉴스 장면인데요. 전쟁이 얼마나 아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잘 표현한 방송이기도 합니다. 아주 짧은 영상인데요. 잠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국전이 일어난 지 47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문화방송은 미 연방기록보존소로부터 6.25 당시의 실상을 담은 필름을 입수했습니다. 이 필름에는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어린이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담겨 있어서 전쟁의 처참함을 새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유재용 기자입니다.
1951년 치열한 전투가 휩쓸고 간 한강 주변의 한 마을. 엄마와 함께 언덕 비탈에 누워있던 여자아이가 인기척에 팔을 움직입니다. 그러나 아이를 업은 엄마는 이미 숨을 거뒀습니다. 엄마의 죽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이의 손짓이 절망스러워 보입니다.
폐허가 돼버린 마을 한 구석에는 눈까지 먼 고아 여자 어린이가 혼자 남겨졌습니다. 추위와 무서움 속에서 아이는 덮고 있는 이불이 타들어가는 줄도 모르고 다 꺼진 모닥불 곁을 떠나려 하지 않습니다. 전쟁은 고아를 양산해냈습니다. 때에 절은 고아들은 누더기를 걸치고 함께 몰려다니며 구걸을 해야 했습니다. 고아원에 가기 위해 난생 처음 트럭에 올라탄 어린이들의 해맑은 모습이 오히려 애처롭기만 합니다. 벽만 겨우 남은 예배당에서는 전쟁 고아들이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전쟁이 모든 것을 앗아간 당시 그들은 무슨 소원을 빌었을지. 그나마 부모를 잃지 않은 어린이들은 사정이 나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난민들이 가득 올라탄 화물열차 위에서 엄마는 아이가 추울세라 바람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화약 냄새에 쫓겨 눈물까지 삼켜버려야 했던 전쟁터의 어린이들. 이들은 과연 잔인했던 전쟁에서 살아남았을지, 살아있다면 어떤 모습일지, 전쟁이 끝나고 44년이 흐른 지금도 우리에게는 아픈 의문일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유주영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잠시 영상을 보신 것처럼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큰 아픔을 만들어냅니다. 다시는 이러한 전쟁의 비극이 이 땅 가운데, 우리나라 가운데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더욱 겸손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심장 워싱턴 DC에 가면 한국전 기념공원이 있습니다. 그곳을 방문하는 방문객들이 볼 수 있도록 크게 새겨져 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 문구를 한글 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 합중국은 조국의 부름을 받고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전혀 알지도 못했던 나라의 자유를 위해 달려갔던 자랑스러운 우리의 딸과 아들에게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아주 크게 문구 하나가 새겨져 있습니다. 한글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6.25 전쟁이 우리에게 남긴 상처와 흔적 가운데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큰 교훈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니다라고 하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6.25 전쟁에서 아이젠하워 대통령 아들도 전사를 했습니다. 당시 미군의 핵심 지휘부였던 벤트리트 장군의 아들도 전사를 했습니다. 클라크 유엔군 사령관 아들도 전사를 했습니다. 워커 중장은 자녀와 함께 참전했다가 함께 전사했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 희생된 미군 사망자만 5만 4,246명, 한국군을 포함한 유엔군 사망자가 모두 62만 8,833명, 미군 실종자만 8,177명, 유엔군 실종자는 47만 267명, 부상자는 미군만 10만 3,284명, 유엔군 전체는 106만 4,453명으로 역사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2024년 6월 23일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음을 우리는 오늘 다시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라를 지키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동안 불철주야 국방의 의무를 성실하게 감당했던 모든 예비역 분들, 그리고 오늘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고 있는 현역 군인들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은 화천군에서는 이제 6.25 참전 용사분들을 기리고 감사할 때마다 우리 한상원 장로님에 대해서 참 깊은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상원 장로님 오늘 예배에 참석을 하셨는데요. 사실은 우리 한상원 장로님께서 6.25 전쟁 참전 용사이십니다. 장로님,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우리 박수로 한번 감사를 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장로님 감사드립니다. 예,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자유를 누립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쟁의 복잡한 상황, 그 상황을 그치게 하시고 멈추게 하시고 휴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6.25 기념주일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동족 상잔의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여기까지 은혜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주일 예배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북한의 김정은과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지난 19일, 지난주였죠. 주간에 만나서 정상회담을 한 일을 여러분 들어서 알고 계실 것입니다. 김정은과 푸틴이 정상회담 후에 포괄적 전략 동반자 협정이라고 하는 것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 협정의 가장 주된 핵심은 침략당할 경우 상호 지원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문구입니다. 북한 조선통신이라고 하면 북한의 유일한 매체이죠. 북한 조선통신이 20일에 북러 정상이 체결한 그 조약문, 총 23개로 구성되어 있는 조약문인데요. 그것을 공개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이 가운데 4조에 북한이나 러시아 중 한쪽이 무력 침공을 받아 전쟁 상태에 처하면 지체 없이 모든 수단으로 군사적 원조를 제공한다는 내용이 정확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우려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군사적 원조라고 하는 문장인데, 결국 이것은 자동 군사 개입으로 해석될 수가 있기 때문에 북한과 러시아가 준동맹의 상황으로 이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절대 가벼운 이벤트가 아닙니다. 우리가 염려하며 기도해야 될 일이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마주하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나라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 살기도 참 바쁘고 나 하나 건사하기도 힘들고 내 인생이 복잡해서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이나 열심히 좀 기도 나 대신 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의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전쟁이 일어나면 그 전쟁의 고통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고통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어려움을 당하면 그것은 우리 모두의 힘겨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두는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형제 자매 되었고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 된 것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인 견해에 있어서는 우리는 서로 다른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을 것입니다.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지금 현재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나 보기 싫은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또 반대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민주당의 대표인 이재명 대표가 너무 보기 싫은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여야, 야여 이렇게 우리들의 정치적인 어떤 생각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 모든 일은 우리가 이렇게 의견을 피력하고 우리가 의견을 나누는 여러 일들은 나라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더 평안하고 우리나라가 더욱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함께 한 마음으로 정치적인 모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한 마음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우리의 첫 번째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나라의 상황을 바라볼 때 여러 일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아까 광고하면서 말미에 화요일에 2024 구국기도회가 춘천의 한 교회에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광고를 제가 드렸습니다. 우리 기독교 한국침례회 전국 여성선교회에서 5월 14일자로 협조 공문이 저에게도 왔습니다. 광고해 주시고 많이 좀 참석해달라는 그런 협조 공문입니다. 협조 공문을 보면 중간 정도에 기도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5월 14일자 협조 공문에 그 중간에 있는 부분을 그대로 옮겨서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기를 원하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의 동일한 기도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들어보십시오. 구국기도회에서는 이 땅 가운데 넘쳐나고 있는 부끄러운 죄들을 속히 회개하고 인구 절벽 1위, 청소년 자살률 1위, 노인 자살률 1위인 대한민국이 죄의 삶에서 속히 돌이켜 그동안 쌓인 죄로 인해 회개가 허락되지 않는 너무 늦은 때가 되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적혀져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구하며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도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나라도 그러하고 우리의 가정도 그러하고 우리의 개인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최근에 다시 시작되고 있는 의료계 파업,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 여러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어떤 분들이 참여를 했나, 또 어떤 병원이 참여했나 좀 리스트를 좀 봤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새롭게 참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이 상황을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료계 파업의 상황이 중증 환자분들에게는 치명적이 될 것이고 일반 환자들, 외래 환자분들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무언가 절충점이 잘 보이지 않고 강대강으로 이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정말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장로님께서도 아까 기도 가운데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북한군이 이제 밀고 내려왔을 때 다 북한군이 이제 점령해 나가는 가운데 남아있는 곳이 경주, 마산, 부산 정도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부산 지역으로 많은 성도들이 내려왔는데 한 교회로 모여들었어요. 그것이 바로 초량교회인데요. 그곳에서 한 주간을 금식하며 간절하게 그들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맥아더 장군을 통하여서 인천 상륙작전이 무사히 성공하게 하시고 9월 28일 서울 수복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끔찍했던 동족 상단의 비극, 그 시간 가운데서도 그 포화 속에서도 기도를 쉬지 않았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전쟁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기억하면서 결코 전쟁이 다시는 이 땅 가운데 반복되지 않기를 위하여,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여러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방송실에서 편집한 영상이 있습니다. 짧은 영상인데요. 잠시 보시겠습니다.
온 피난민들이 다 초랑교회로 와서 나라에서 기도 전쟁 없이 해달라고, 남북 통일되게 해달라고 그러고 안정되게 해달라고 그러고 기도하다 보면 기도문이 열려가지고 밤새도록 기도해도 기도가 안 풀리고.
예, 그렇습니다. 기도는 멈춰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간절한 기도, 나라를 위하여 했던 그 기도, 이제 그 바톤을 우리가 이어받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기도의 사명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요엘 2장 12절 13절 말씀 아까 함께 읽으셨는데요. 다시 한번 화면이나 성경 보면서 함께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회개의 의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옷을 찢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옷을 찢으며까지 회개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려고 하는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마주하고 있는 그 일들을 위하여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 요엘 2장 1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아멘. 마음을 찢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 주실 것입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가 금주의 기도 제목 두 번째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거의 매주마다 새벽에 또 우리가 시간이 될 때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북녘 땅에 있는 우리의 동포들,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북한 동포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정신 이상자이고 독재자인 김정은과 그의 하수인들이 문제가 있는 것 아닙니까? 김정은 정권은 지금 스스로 우리는 철옹성 같다 그렇게 스스로 평가하기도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리기로 작정하시면 그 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북한의 문을 언제 여실지 우리는 도무지 현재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북한에서 남한으로 내려오셔서 새터민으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가운데 살고 계신 분들이 2만 5천여 명이 넘어섰습니다. 우리는 이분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북한 문이 실제적으로 열리게 되면 우리 교회도 북한 선교 헌금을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적립하고 있고, 그래서 북한의 문이 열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고민하며 기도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겠지만 북한에 살다가 한국으로 오신 바로 그분들이 자신들의 고향으로 또 북한 전역으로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그 십자가 복음을 그리고 부활하신 그 소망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분들이 북한의 선교사 되기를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탈북민으로 또 새터민으로 우리나라 가운데 지금 생활하시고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하셨는지 모릅니다. 많은 사기도 당하고 그리고 많은 힘듦도 경험하셨습니다. 경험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잘 정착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북한의 문이 열리는 날에 정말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준비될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분명히 한 가지는 알고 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반드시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인데 그 때를, 그 방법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는 이 땅 가운데 전쟁이 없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하고, 오늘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수많은 어려움들 또 극복되고 회복돼야 되는 그 일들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북한 동포들 위하여 기도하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수많은 새터민분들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 기도의 사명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